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자신문 티비입니다. 오늘 사월 칠일 치러지는 재보궐선거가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이 중 미니대선이라 불리는 서울시장 선거와 관련해 서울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에 전자신문은 서울시장 예비후보와 함께 서울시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듣는 특별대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산업경제 전문지인 전자신문의 특성을 살려 현재 서울시 산업과 기업 일자리에 대한 해법에도 초점을 맞춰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오신환 서울시장 예비후보를 모셨습니다. 전자신문 정치정책부 김원석 부장도 자리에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후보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후보님 반갑습니다.
네,
네. 자, 국민의힘 예비경선이 종반으로 지금 치닫고 있죠.
네네,
어, 후보님 판세를 어떻게 분석하시는지, 더불어 남은 선거 기간 집중할 분야에 대해서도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먼저 이번 선거가 갖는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박원순 전 시장 성추행 사건으로 시작이 됐고, 또 지금 코로나와 부동산 대란으로 인해서 우리 서울 시민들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음 시장은 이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따뜻한 시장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또 서울시의 미래 도시 비전들을 만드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동산과 코로나의 극복, 그리고 서울시의 도시 미래 성장 시계를 돌려내야 되는 그런 유능한 시장, 그 두 가지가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제 사실은 사월 칠일 보궐선거가 얼마 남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 국민의힘의 후보가 삼월 사일 날 정해지고요.
음,
또 제삼지대에 있는 안철수 금태섭의 후보 단일화가 삼월 일일 날 먼저 정해지거든요.
음,
이제 그렇게 되면 야권의 단일화 문제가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고, 어, 그 과정들이 일단, 어, 국민의힘의 후보가 정해졌을 때, 에, 어떤 방식으로 또 시민들이 동의할 수 있는 단일화가 이루어질지, 저는 그게 이제 초미의 또 관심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서울시장 게임 체인저를 슬로건으로 내세우셨습니다.
네네.
구십칠 세대 또 대표주자가 되셨습니다.
네.
어, 오신환 후보께서 시장이 되어야 되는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사실은 이 처음에 출마를 고민할 때, 이제 작년에 박원순 전 시장 사망 이후에 일부 언론에서, 어, 제 이름이 좀 거론되고 뭐 많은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과연 내가 서울시장이 돼서 어떻게 서울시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또 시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의 시간들이 있었고요. 아, 그런 과정에서 이제 후보들이 한 분, 두 분 이렇게 출마하는데, 아, 이 선거가 과거로 돌아가겠구나라는 우려를 좀 가졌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십 년 전에 박원순 시장 등장에 모두가 조연 역할을 했던 분들이 지금 다시 재등장했거든요. 지금 우리 국민의힘의 뭐 나경원, 오세훈 후보 말할 것도 없고요.
네.
또 어, 안철수 후보, 또 지금 민주당에도 박영선 후보, 모두가 다 과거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우리 이 서울시가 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시민들이 미래를 얘기해야 되고 어떻게 그거를 극복할지에 대한 어, 얘기를 해야 되고, 또 우리 지금 침체되어 있는 서울시의 여러 가지 산업 구조를 어떻게 바꿔낼지 이런 고민들 속에서 대안을 마련해야 되는데, 과거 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어, 과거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게 진흙탕 싸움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아, 이것을 바꿔내야 되겠다. 아, 선거를 과거와 미래 싸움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게임 체인저라는 어, 타이틀을 제가 들고 나온 거고요.
음.
말씀드린 대로 서울시가 십 년 동안 박원순 시장이 그 쓰러져가는 담벼락에 벽화 그리다가 우리 이 대한민국의 경제, 특히 서울시의 경제가 무너져 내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성장 시계를 힘차게 돌려내야 된다. 그래서 그 두 가지의 의미에서 제가 게임 체인저 슬로건을 들고 나왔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까 그 후보들이 다 출마를 했던 분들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그래서 새로운 인물, 새로운, 새로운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는 새로운 인물이 필요하다.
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후보님 좀 전에 이 단일화 관련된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단일화 이슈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중요한 이슈라고도 할 수 있는데 단일화 문제는 대범하게 접근 안 하면 깨질 수 있다.
음. 네.
이렇게 후보님께서, 어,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네.
현 시점의 단일화에 대한 전망과 그에 따른 파급 효과도 좀 말씀 좀.
저는 진정성을 갖고 접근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단일화라는 것이 나를 중심으로 단일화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결국에는 옥신각신하다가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 우리가 그런 경험들을 많이 겪었고요.
그렇죠.
특히 이제 안철수 후보가 과거에 네 차례의 단일화의 논의가 있었지만 한 번도 성사된 적은 없습니다. 예, 실제로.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도 지금 뭐 후보들 중에 뭐 역선택 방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후보도 있고, 또 한 분은 뭐 이게 정치적 결단으로 경선 없이 이
그렇죠.
음,
단일화를 해야 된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불과 한 한 달 정도 남았거든요.
음,
후보가 정해지고.
음,
그래서 어 이게 야권 전체의 승리를 위해서 어 정말 진지하고 또 마음을 비운 상태에서 접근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뭐 기본적으로 어 백 퍼센트 시민 여론조사 외에는 방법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음,
저는 뭐 우리 국민의힘의 경선 방식이든 아니면 뭐 소위 안, 안철수 금태섭 후보가 제안하는 방식이든 어떤 방식이든 좋다. 뭐, 뭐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으면 저는 그 속에서 돌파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여당 박영선 후보의 상승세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어, 후보님께서 결선에서 박영선 후보와의 맞대결을 펼칠 경우에 어, 경쟁 우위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결국 이제 선거는 사십구 대 오십일 싸움이 될 겁니다.
네.
음, 부족한 이 퍼센트를 채우는 힘은 저는 후보자와 컨텐츠의 진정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박영선 후보가 최근에 출마 선언하면서 들고 나온 공약들을 보면 거의 에스에프 수준의 허황된 공약들을 들고 나왔거든요. 저는 그 컨텐츠의 진정성이 부족하다.
음, 음,
어, 뭐 세 번의 도전이라고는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어, 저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치밀한 서울시의 미래 비전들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민이 좀 부족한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말씀드린 대로 이번 선거가 박영, 박원순 성추행 사건으로 시작이 됐는데, 어, 제가 여러 차례 박영선 후보에게, 어, 답을 달라고 요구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은 박원순 사건에 대해서 그냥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거든요.
음,
과거에 본인이 현역 시절에 어, 김학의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날카롭게 비판적 입장을 견지했던 것과 달리 예, 박원순 사건에 대해서는 저렇게 입 닫고, 어, 침묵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음,
그래서 저는 김학의와 박원순이 과연 다른 부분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박영선 후보가 반드시 준비를 하고 나와야 된다.
음, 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예.
네.
음,
자, 후보님 선거 공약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후보님 환매조건부 기반의 반반 아파트 삼만 호 공약 내세우셨는데 구체적 구상 궁금하고요.
네, 네. 네.
또 오신환 후보의 주요 부동산 공약과 특징은 무엇인지, 그리고 청년수당과 공공보육 정책에 대해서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많은 시민들이 다음 시장이 이 정책에 대한, 음, 선호에 따라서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중에 가장 큰 문제가 지금 부동산 주택 문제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 기본적으로 저는, 어, 지금 이 정부가 하고 있는, 어, 규제 일변도에 어, 불필요한 규제를 통해서, 어, 이제서야 이제 공급이 부족하다는 걸 인식하고 공급을 확대하겠다고
네.
음,
얘기하는데요. 저는, 어, 주택시장의 지금 구십삼 퍼센트를 민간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활성화, 아, 용적률 인센티브와, 아, 패스트트랙 제도 같은 것들을 도입해서 시장의 권한으로 할 수 있는 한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저는, 어, 이 민간의 시장의 활성화는 어느 시장 후보가 되더라도 어, 해야 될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일부러 뭐 다른 뭐 칠십만 호, 뭐 팔십만 호, 백만 호 이런 그 뭐 부동산 아파트를 몇 개 짓겠다라고 하는 이런 호수를 발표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고요.
음, 음,
네.
그건 그냥 숫자 놀이뿐이 아니다라는 생각 때문이고, 제가 주안을 두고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정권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잃어버린 무주택 서민들, 또 청년들, 전세 난민들에게 주거 사다리를 놓아드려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그 환매조건부 반반 아파트라는 공약을 냈거든요.
네네.
예, 기존의 토지임대부와 환매조건부가 어, 실패했던 사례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어, 기존의 민간주택 시장 영역과 또 공공임대 영역 사이에 공공의 분양시장, 그래서 반반 아파트를 통해서 이 무주택 서민들이나 청년들이 이 자산 축적과 주거 안정의 길을 도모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서울시가 직접 아파트를 반값 이하로 공급을 하고 이분들이 나중에 서울시에 환매할 때 매매 차익의 절반까지 보장해드리는 굉장히 새로운 어떤 공약 정책인데요.
네. 음.
어, 우리나라는 다른 국가와 달리 이 공공에서의 분양이 굉장히 협소하고 어, 거의 개념 자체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 새로운 패러다임을 바꿈으로 인해서 언제까지 이분들이 임대나 월세집에서 살아야 되냐. 그래서 그 자산 축적과 주거 안정을 동시에 도모할 수 있는 저는 매력적인 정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청년수당과 공공보육정책 이 부분도 짧게 얘기해 주시죠.
네, 제가 지, 지난해에 한국은행에서요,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고통받는 계층 세대가 어디냐라고 분석을 해서 발표했는데 이공삼공 청년 세대들이거든요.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를 잃고 또 실업급여까지 끊겨서 어, 지금 생계를 이어나가지 못하는 그런 한계 상황에 음.
맞습니다.
지금 나와 놓, 놓여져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자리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오늘 오전에 언론에서도 그걸 집중 보도했던데 그런 상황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 일 인 가구 법정 평균 생계비가 백구만 원이거든요.
네. 네.
예.
거기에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십사만 오천 원을 음. 캡을 씌워서 이 년 동안 한시적으로 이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청년들에 대한 어, 생계비 지원, 예, 청년 소득 플러스라고 하는 공약을 냈는데요.
음.
어, 그 과정에서 무조건 오십사만 오천 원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음.
어, 이 근로를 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소득에 맞춰서 어, 근로 인센티브까지 포함해서 어, 처, 결과적으로는 백구만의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어, 최대 오십사만 오천 원 그거를 지원해드리는 그런 공약을 낸 바가 있습니다.
네네.
예.
네.
음. 예, 알겠습니다. 그 사칠 재보궐선거 결과가 나오는 이후에, 어, 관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당선되신다고 하면, 어, 일 호 정책으로, 일 호 서울시장으로서 사인할 공약이라든 정책은 어떤 것인지.
음. 아, 저는 이 서울시장이 가장 뭐 해야 될 일이라고 보면 일단 어, 박원순 성추행 사건에 대한 어, 진상규명과 이 부분을 정상화하지 않으면 저는 어, 시정이 올바르게 갈 수 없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피해자 보호가 최우선이고요.
음,
어, 피해자의 원직 복귀, 일상으로의 전환, 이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동안에 서울시의 그 조직 문화가 그냥 묵인하고 방조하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저는 어, 획기적으로 바꿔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잡히면 어, 제가 말씀드린 지금 서울시의 산업 구조를 바꿔내야 되는데요.
음,
도시의 미래 비전들을 만들어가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떻게 먹고 사는 일을 만들어낼까? 거기에는 청년 일자리들을 포함한 여러 가지 경제구조의 변화가 필요한데 저는 그것을 어, 입체도시의 개념으로 제가 공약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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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체도시의 개념은 기존에 단순히 자동차 운송 중심의 도시계획에서 벗어나서 평면적인 도시계획이 아닌 입체적인 도시계획을 통해서 이게 하나의 도시 미래 전략으로서의 공약이거든요.
음.
거기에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한 미래 교통 시스템, 그리고 창업도시 비전들을 복합적으로 가져낸, 어, 이거는 뭐 하나의 그냥 단순한 그 주택이나 부동산 개발의 개념이 아니고요. 경제 개발의 개념 속에서 어, 미래 도시 전략들을 세워나가는, 그래서 어, 일 년 이 개월 동안 이 부분들을 토대를 마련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지금 <clears throat> 후보님께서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서울시장의 많은 후보들이 미래 서울의 비전으로 아이씨티, 디지털, 바이오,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사 차 산업혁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서울시정 어떻게 연결하실지 좀 더 구체적으로.
예, 전 서울시의 전체 사업체의 팔십 퍼센트가 지금 자영업 소상공인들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 도소매 음식 숙박업의 총 생산이요, 지금 정보통신업을 능가하고 있어요.
음,
서울시에는. 결과적으로 서울시는 대기업이 먹여 살리는 게 아니라 자영업자들이 먹여 살리고 있다.
네.
그리고 전국 평균 경제 성장률의 십 년째 지금 미달되는 수준이고, 어, 실업률은 일 등으로 십칠 개 시도에서 이런 지금 굉장히 서울시가 계속 가면 갈수록 쇠퇴하는 쇠퇴도시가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요.
음, 음, 음,
아, 저는 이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첨단 산업도시로 미래 비전을 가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입체도시의 개념 속에
음,
음.
용산을 중심축으로 해서 저는 X자 대칭축으로 엑스크로스 개발을 하겠다라는 공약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서남권 지역에 지금 구로, 금천, 뭐 이 동작을 중심으로 한 그 K 스타트업 코리도를 구축해서
네네.
예.
글로벌 스타트업 기업들을 유치하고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전진 기지로 만들겠다라는 공약을 발표한 바가 있고요.
음.
어, 열네 개의 대학들이 밀집되어 있는 동부권 지역에 저는 어, 청년 창업도시 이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된다.
음.
거기가 아시아를 대표하는 그런, 어, 클러스터를 만들고 그 속에서 청년의 일자리 또 서울시의 경제 미래 비전들을 만들어가야 된다. 어, 그런 공약들을 낸 바가 있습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그 재선 의원으로서 어, 정치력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서울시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스물네 개 구가 여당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당선되신다고 하면 어떻게 정치 활동을 펼치셔가지고 어, 서울시장을 원, 시정을 원만하게 이끌어 나가실 것인지.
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실 정치력은 인지도에 비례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어, 오히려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공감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번에 서울시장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서울시 의회의 백구 명 중에 백한 명이 지금 민주당입니다.
민주당. 네.
예, 저희 국민의힘은 여섯 분 계신데요.
맞습니다.
굉장히 완전히 이렇게 기울어진 상황에서, 어, 특히 이 일 년 이후에는 서울시장 포함한 서울시 의원님들도 다 본인들의 선거를 치러야 되거든요.
음. 예.
제가 발표한 일 호 공약이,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한 피업종 손실보상제도입니다.
음,
이게 다른 후보들과 달리 뭐 아파트를 몇 채 짓겠다고 집, 부동산 정책을 낸 것이 아니라요. 그 이유는 바로, 어, 지금 말씀하신 이 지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시 의회와 서로, 어, 논의할 수 있는 접점의 면이 넓은 부분부터 접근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민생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는 서울시 의원님들도 거부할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민주당도 반대하지 않는 이 우리 서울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이런 민생을 지키는 이런 공약들 중심으로 먼저 접근을 해서 어, 의회와의 신뢰를 구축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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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후에 이제 신뢰가 구축된 상황 속에서 어, 본인들의 이제 서울시장이 갖고 있는 비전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어, 극복해 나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자, 후보님, 남은 서울시장 임기가 사실 일 년이에요.
네.
보궐선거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당선된다면 이후 지방선거, 그러니까 내년도죠. 어, 지방선거 재출마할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네.
또 오신환 표 서울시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지 예, 요, 요 부분도 말씀해 주세요.
네. 어, 다음 시장 임기는 사실 오 년입니다. 예, 일 년을 열심히 해서 다시 시민들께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일 년 뒤에는 아시다시피 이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가 또 연달아서 있기 때문에 저는 정권이 바뀐 새로운 저, 새 정부에서 어, 다시 이 평가를 받는 재임시장이 되고자 하는 노력을 통해서 어, 일 년 이 개월 동안의 임기 속에 시민들의 삶을 지키는 시장, 그리고 앞, 앞서 말씀드린 성장이 멈춰버린 서울시의 성장 시계를 힘차게 돌려낼 유능한 시장, 그리고 어, 이 박원, 저, 어, 문재인 정부의 실정을 심판할 용감한 시장으로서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네.
음, 서울시는 서울, 대한민국 수도로서의 서울다워야 합니다. 어, 그동안 말씀드린 대로 서울이 너무 침체돼 있고 어, 경쟁력을 잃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산업구조의 재편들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어, 서울로 가야 된다.
음, 음,
우리가 십 년 전에만 해도 어, 도쿄와 어, 북경하고 겨루는 그런 서울로서 소위 배세토라는 용어 자체가 사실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시 도시경쟁력 미래 비전들을 앞서 말씀드린 입체도시의 개념을 통해서 산업구조를 재편하고 그 속에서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그래서 활력 넘치는 그런 서울을 만들겠다 이런
네.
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도시 경쟁력을 많이 강조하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공삼공 청년 세대들하고, 어, 소상공인들한테 희망의 메시지를 좀 네. 말씀 남겨주십시오.
예, 저는 사실은 칠십 년대생으로 구십칠 세대를 대표해서 나왔습니다. 예, 구십칠 세대는 아이엠에프 사태, 그리고 청년 실업, 부동산 대란을 직격으로 맞으면서 성장한 세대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서민들과 청년들의 아픔을 남의 일이 아닌 나의 일로 당사자성을 가지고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저는 그런 공감 능력이 훨씬 더 어, 강점으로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이념으로 바라보지 않고 어, 현실의 대안들을 가지고 어, 진정성 있게 에, 저는 그런 시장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 굉장히 시민들의 삶이 고단하고 힘듭니다. 특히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과 코로나로 인해서 그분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 우리 서울이 갖고 있는 지금 저출산 문제, 그리고 일 인 가구가 지금 급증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어떤 변화된 환경 속에서 미래를 준비하는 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 시민들과 함께 힘내서 반드시 승리하고 서울의 미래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오신환 국민의힘 서울시장 예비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 초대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신환 국민의힘 서울시장 예비후보와 함께한 서울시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들어보는 특별대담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